One mid.
둘 잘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Hello.
네?
네?
행돌님. <clears throat>
예?
저 마이크 바꿨거든요.
예.
<laughs> 누군지 알겠어요?
누구세요?
아, 설담?
설담이야? Holy shit!
아, 왜 나인 걸 몰라.
아, 설담 팀이면 이거 질 수가 없지.
Oh my god. 설담짱.
왜 저 다른 사람인 줄 아니까 제 말에 경청을 안 해주시죠? 사람 가리시나요, 혹시 행돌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미 행돌님 인성 다 봤고요.
아, 무슨 소리세요?
근데 상대였어요, 방금?
사이퍼. 네. Hey, 사이퍼 위에.
우리 어떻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 발견. 재장전 중.
Nice.
B link smoke 까주시고요.
오케이.
One mid.
불 잘랐어, 불 잘랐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What the fuck? 2M, 2M, 2M.
네, 오케이.
아! Two side.
여기 총
오, 에이스, 에러시, 에러시. 에러시, 에러시.
Wait, wait, wait. 待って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요, 나도 궁극기 있어요. I need to ready on.
저 ready.
I'm ready. Wait, wait.
어, 진짜 몰라 이거.
A 지점 적 다수 카운트다운 시작.
시작이다.
도망칠 곳은 없다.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 쓴다, 궁 쓴다, 궁 쓴다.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호호호.
최강은 딱 봐도
순간 쩔었다 인정?
인정. Nice.
시야 차단. 눈을 가려.
오른쪽이다. 오.
Good job. 비빈으로 오나?
Maybe.
오, 뭐야, C. C. A 설 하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Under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nder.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담 좋았다. 엔트리 이게 엔트리지. Nice.
Nice.
아니야.
저리 비켜.
나 그거 없네? 미안, 있는 줄 알았다. B B B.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백사에 공 타볼까?
여기야.
Nice.
Mid one.
Cancel cancel.
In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초 뒤에 깜. 하나 둘 셋.
시작이다.
아, 와, 저 뭐냐?
오케이. <laughs>
이거는 설담을 알고 있어서 저러는 건데?
걱정 말라고.
이거 설 여기 하면
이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뭐 가능?
야, B 4명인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왜 이렇게 많아?
와, 왜 이렇게 많지?
쟤네 방풀이야.
감시포탑 설치.
와우!
일단 셋인가 넷이야 일단.
또 알고 있지 않을까?
아니야, 모를 거야.
해체할게.
재장전 중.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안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다.
어?
Oh my god.
One B man, one B man, one B man.
야, B main push. Two B main. One more. One mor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둘.
Two me, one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할 수 있다.
Let's go! Fucking easy.
승리.
이게 행돌?
내 앞에서
Oh shit.
Last player standing.
Two me, one B.
One enemy remaining.
오, oh shit. 이게 오멘? 오, 뇌지컬 플레이? Oh shit!
Let's go!
Attackers
Fucking easy.
이게 행돌? Oh shit.
Oh my god.
이게 행돌인가? 자, 웅장이 가슴에 진다 진짜.